네, 국민의힘 배준영 대변인입니다. 개각 관련 어, 논평하겠습니다. 오기 개각, 사오정 개각입니다. 바꿀 개의 개각이 아닌 통탄한다 개의 개각입니다. 청와대가 오늘 김현미 장관 등 사 개 부처 장관 교체를 발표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사 년 가까이 엉망이 된 국정을 고칠 의지는 눈 씻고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국면 전환용입니다. 국민이 그토록 교체를 원했던 추미애 장관, 강경화 장관, 홍남기 부총리는 이번 개각에서 빠졌습니다. 김현미 장관의 교체도 너무 늦었습니다. 스물네 번의 실패로 이미 부동산 시장은 수습 불가한 상태까지 이르렀습니다. 아직 정신을 못 차린 오기 개각입니다. 국정 쇄신의 목소리를 못 알아듣는 사오정 개각입니다. 정치는 희망입니다. 이번 희망 없는 개각을 보며 국민은 이제 정부 여당에 대한 희망을 접었습니다. 검찰 징계위원회 관련된 논평하겠습니다. 추미애 장관만 빼고 모두 반대입니다. 법무부 감찰위, 법원, 평검사뿐 아니라 전국의 법대 교수들도 윤 총장의 직무정지 철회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측근들마저 장관을 손절했다고 합니다. 느닷없이 국민의힘이 그토록 찾아 나섰던 대통령께서 등장하셨습니다. 검찰학 총론을 기대했지만 각론의 한 줄 한 줄에 줄을 그으며 설명하셨습니다. 징계위 관련해서도 절차적 정당성 등을 언급하며 깨알 같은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 결국 징계위를 열어 윤 총장을 착오없이 해임하고자 하는 의지로 읽혀집니다. 월성 원전 관련 사건 피의자의 변호인이 징계위원까지 된다고 합니다. 배고픈 고양이에게 생선가게를 맡긴 격입니다. 현재 징계위 관련해 부적절한 내용뿐만 아니라 절차적 위법사항도 차고 넘칩니다. 모두가 아니라고 하는데 해임 처분이 나온들 국민 동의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여당도 대통령의 지지율이 폭락하는 가운데 오기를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천년도 더 전인 신라시대 당대 뛰어난 문장가였던 최치원의 토황소 경문이 떠오릅니다. 미련한 고집을 부리지 말고 일찍이 기회를 보아 자신의 선우책을 채우고 과거의 잘못을 고치도록 하라.
이제 그만하십시오. 추미애 장관은 당장 징계위를 취소하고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낙연 대표실 관계자 사망 관련 구두 논평하겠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만 이러한 비극이 일어난 데에 대한 이유에 대해 국민적 의혹이 불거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검찰은 고인에 대한 검찰 조사가 이루어졌고 이어서 재개되는 검찰 조사 전에 이런 비극이 일어났다고 밝혔습니다. 당사자이기도 한 더불어민주당과 검찰은 왜 이런 불행한 일이 일어났는지 국민이 납득하도록 내용과 절차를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진실을 소상히 밝히는 것이야말로 남은 이들이 해야 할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